네, 유신쇼 먹쇼 먹방 미션. 오늘 케이에스님, 먹쇼의 요정 케이에스님이 시청하신 이십사 회 연속 먹쇼. 오늘은 단가가 좀 셉니다. 봉추 찜닭입니다. 아, 요게 좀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누나, 누님하고 갔었는데, 어, 그때 이제 누님이 사, 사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아, 정말 맛있다라고 하실 정도로 괜찮은 집입니다. 오, 정말 오래 제가 여기 부천에 이사 온 지가 십몇 년 됐으니까 십몇 년 동안 계속 유지를 했다는 거예요. 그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많은 가게가 문을 닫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봉추 찜닭 편으로 약간 매운맛, 좀 더, 조금 매운맛, 네, 보통 맛이 있는데 조금 매운맛으로 밥 없이, 여기는 이제 당면이 들어가서 이게, 이게 중국 당면인가? 아무튼 그 길쭉 이 넓적한 당면이 들어가서 요걸 식사, 식사 저기 대용으로 뼈 담을 거랑 갖고 왔네. 음. 요게 당면이 바로 먹을 거면은 요걸 같이 그 고기랑 요리를 해서 오고, 따로 먹을 거면은 파하고 이게 따로 와요. 음, 전 따로 뼈 담을 걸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샤. 어제는 와커치킨이었는데 오늘도 닭 시리즈로 다리를 하나. 음. 찜닭은 국물을 찍어 먹으면 퍽퍽할 틈이 없어. 음. 감자.
고기 먹을 땐 뼈를 조심해야 돼. 음.
키키재즈님 flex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키키재즈님 백플렉스 감사합니다. 음, 청도남님 오랜만이시네요. 아, 아, 원래 한 병씩 다 먹는데 남겨가지고 김이 조금 빠졌네. 아, 자, 청도나님 먹고 있잖아 지금. 먹쇼 할 때는 원래 소개를 안 해드리는데, 청도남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먹쇼 할 때는 채팅창도 채팅, 아, 발음도 안 나요. 채팅창도 잘 안 봐요. 양해 말씀 좀 드리고, 먹는데 먹는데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먹쇼 미션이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우 뜨거워. 매, 원래 매니저분들이나 애청자분들이 설명을 해주시는 건데, 예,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저희 애청자분들은 오시자마자 잡니다. 딴 일을 하거나 다 잡니다. 그냥 와서 잡니다.
키키재즈님 flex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키키제리님 일부러 <laughs> 백플렉스 감사합니다. 음, 제가 지금 소리를 이어폰을 안 끼고 있기 때문에 소리를 못 들어요. 근데 화면 보고 지금. 예, 키키재즈님 감사합니다. 재즈님. 요거는 봉추 찜닭입니다. 요건 이제 같이 온 아, 동치미. 아, 동치미의 생강향이 너무 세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음, 생강향이 너무 세네. 생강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생강향이 너무 세니까. 그러니까 저는 음식에 생강이나 마늘향이 너무 센 거는 좀.
음. 자, 어서들 오세요. 아, 봉추찜닭입니다. 칼칼하니. 제가 이제 생수를 좀 조금 오래 좀 졸이려다가 제가 좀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laughs> 어, 감사. 감사. 감, 어제는 양념 감자 튀김. 음. 감자가 좋은 감자 쓴다. 음. 오. 아. 이 집 특징이 마른 이 마른 거, 이 뭐라고 해야 돼? 마른 고추를 넣어가지고 칼칼하니. 포장하시거나 배달하실 때는 당면 따로 하시면 파하고 따로 줍니다. 아이구야, 재즈님 오늘 저에게 힘을 많이 주시네요. 재즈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 삼, 사. 감사합니다.
아우 더워. 밖에는 서늘한데 여긴 더워. 오늘 아주 사건이 많았었죠. 나라 걱정하시느라고 힘들 것 같습니다. 사는 거 걱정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응? 날씨도 추워지는데 경제를, 민생을 살릴 생각은 안 하고. 뭐 돼지고기나 소고기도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지만 닭고기처럼 다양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극과 극. 치킨에, 음? 닭볶음탕에, <laughs> 찜닭에.
스 오십 개 감사합니다.
국물이 짜질 않아. 리리쓰리님 <coughs> 오십, 오십 flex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먹는데 이렇게 환호가 드문 일인데. 고기가 딱 혼자 먹기 적당하네. <coughs> 둘이 먹으려면 중짜. 이거 요, 요거, <coughs> 요것도 사실은 <coughs> 밥하고 같이 먹으면 둘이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새우로 보여요? 응? 목뼈인데?
음, 리리님 새우 먹고 싶었구나. 음. <laughs> 웬 새우. 음. 음. 아. 스튜디오가 바뀌었는데 똑같대. 아니, 저렇게 아는 척 하신 분들은 신기한 게 스튜디오를 완전히 바꿨는데, 물론 이제 거-, 건물의 구조는 똑같지만 음, 김치가 시원하니.
음. 음. 윈천님, 네, 또 또 제거해주세요. 퍽퍽하지도 않고 파가 <clears throat> 감자만 남았네. 뭐긴 뭡니까, 테러리스트지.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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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콜라는 남은 거 best of best. 아껴야 잘 살죠. 아우, 야, 오늘 진짜 요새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아가지고 저녁에 한 시간 정도 계속 누워있다가 방송하거든요. 누워있다가 겨우 이제 이렇게 몸 끌고 나와가지고 샤워하고 그 다음에 정신 차리고 지금 하는데, 아, 저녁에 힘을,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힘을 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
아, 아 좋아. 아주 좋아. 네, 오늘 뭐, <coughs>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이 신청하신 이십사 회 연속 먹쇼 미션 오늘 클리어했습니다. 음. 내일 또 예약을 하셨는데 내일까지, 네, 내일은 이십오 회, 이십오 회 연속. 내일은 어, 뭐였더라? 음? 얼큰한 순댓국, 얼큰 순댓국. 어, 내일은 제 최애 메뉴였던 메뉴 중에 하나인 얼큰 순댓국을 또 밥 말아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큰 순댓국. 자, 그리고 내일은, 어, 낮에, 예, 내일이 목요일이죠. 내일 낮에 시흥, 음, 경기도 시흥시 아쿠아 펫랜드에서 개최되는 한국 관상어 산업 박람회, 예, 복돌이와 함께 갈 예정입니다. 복돌이와 함께, 예, 열대어들도 좀 보고, 예, 그리고 또 깜짝 어디 다시 좀 들렸다가 올 생각인데, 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야외 방송이네요. 이번 주, 그리고 이제 갔다 와서 밤에는 이제 이십오 회 연속 먹쇼 얼큰 순댓국 먹고, 예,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광화문에서 촛불 대행진이 있습니다. 오늘 저 민주당 당사 습격 사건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아마 국회, 뭐 명분을 제공하지 않을까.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민주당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왜 악수를 계도, 그 악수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찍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점심 때쯤 일찍 출발해서, 그래서 뭐 지하철 타면은 한 시간 좀, 좀 걸리니까, 음, 지하철 타고 갈 예정이고, 혹시 이번 주 토요일 날 <coughs> 광화문 촛불 대행진 가시는 분들, 제가 아는 분들은 저한테 카톡을 해서 같이 차라도 하거나 가-, 같이 촛불 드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먹쇼 먹방 여기서 끝. 네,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보기로.